오, 신기한 일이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동백꽃이 빨간색인데 하얀색이 피었어. 오, 오, 봐봐. 빨간색하고 하얀색 같이 피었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
봐봐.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진짜 신기하지?
응.
나무를 접목을 그렇게 했나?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요?
그러니까 처음 본 거야?
어, 나 처음 본 거야.
작년에 있었는데.
<gasps> 같은 가지인데 얘는 <laughs> 어디 봐. 얘는 이 색깔인데 어딨어?
여기 있잖아.
같은 가지인데 얘는 이 색깔이요.
엄마, 작년 우리 이사 왔을 때도 있었어.
야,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그랬어? 근데 얘는 또 이 색깔이요. 뭔 일이 돼?
가짜라고요?
아니요, 가짜가 아니요.
가짜요.
와,
엄마, 난 가짜요.
아니요, 가짜가 아니란 게.
가짜야.
이런 일이야, 봐봐. 이건 기상이, 아니, 꽂아 놓은 것이 아니란 게.
누가 꽂아놨겠지 뭐.
가지가 달라. 야, 이거 약간.
엄마 신고해.
아, 신고하지 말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봐.
아동학대로 신고해.
아, 왜 또 아동학대 신고하고 난리여. 오, 누가 붙여놓은 것이 아닌데. 워메, 어쩌스고. 어?
그냥 갖고 뛸래?
안 돼, 나무는 죽어버려, 그러면. 어떻게 약은 이렇게 달 수가 있어? 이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야, 이거 제보하자, 제보.
오케이?
오.
빨리 가자고 엄마.